예전에 유방암으로 항암 치료를 받을 때 이러한 즙 같은 거를 조심하라고 분명히 병원에서 얘기를 했거든요.
네.
이 아무리 좋은 건강즙도 너무 오랫동안 먹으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또 말, 어, 배우고 있고요.
음.
특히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뭘 드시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꼭 전문가와 좀 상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네.
다음 이제 그 갑상샘 질환자들은 또 어떤 건강즙을 조심해야 될지 또 알아보겠습니다. 짠, 양배추즙인데 아까 양배추즙은 위에 좋다고
어?
좋다고 했는데요.
했는데
그러니까요.
네.
네.
갑상샘 환자들은 또 조심을 해야 되네요, 선생님.
어, 먼저 그 식사를 통해서 요오드를 평상시에 일반적으로 충분히 섭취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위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양배추에는 우리가 잘 모르는 고이트로젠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성분이 갑상샘 건강을 좌우하는 요오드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호르몬 생성에 그만큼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것이죠. 갑상샘에 요오드가 부족해서 호르몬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우리가 많이들 알고 있는 갑상샘 기능 저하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 또 여기 자극을 받아가지고 갑상샘 크기가 커지면서 종양까지도 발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네.
<laughs> 종양 그러면 괜히 가슴이 덜컥 내려앉거든요.
음.
예.
아, 근데 선생님, 저는 그런 양배추 즙이고 양배추고 아예 안 먹는 게 나을까요, 그러면은?
네, 선생님, 예, 어떤가요?
네, 이 요오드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은 다행히 열을 가하게 되면은요, 대부분은 사라지기 때문에 그냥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데치거나 또 열을 가해서 조리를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사실 이제 저희가 식품으로 적당량 섭취하시는 정도로는 크게 문제는 없으실 수 있는데요.
음.
아무래도 예전에 지병을 좀 앓으신 게 있으셔서 걱정되실 수 있으시겠지만 뭐 일체 안 먹는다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이제 음식으로 드실 때 같이 나온 거 그냥 좀 적당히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위염, 위궤양이 이제 있으신 분들은 또 어떤 건강즙을 주의하셔야 될지 살펴보겠습니다. 짠, 아, 마늘즙인데요.
마늘즙. 어,
어, 근데 고기 먹을 때 이제 뭐 생마늘 저도 이제 많이 먹을, 먹는데 그때 좀 위가 쓰, 좀 쓰리고 부담이 올 때가 있는데 마늘이 확실히 뭐 그 위에 부담을 주는 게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이 특히나 마늘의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 성분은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어서 면역력에는 큰 도움을 주지만 사실 위벽을 자극해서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마늘 즙의 형태는 생마늘보다도 알리신 성분 함량이 더 높기 때문에 부작용의 우려가 있어서 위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는 뭐 건강을 생각해서 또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건강즙을 참 선호했는데 의외로 좀 주의가 필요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김정은 선생님.
네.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 밖에도요, 같이 먹으면 안 되는 건강즙이 있는데요. 바로 이제 탄닌 함량이 어, 많은 포도즙과 또 대추즙, 그리고 철분 함량이 높은 버섯즙, 도라지즙입니다. 네, 탄닌과 철분이 이제 결합을 하게 되면은요, 철분 흡수율을 낮추기 때문인데요. 특히 철분이 부족한 빈혈 환자에게는 뭐 치명적일 수가 있죠. 네, 같은 이유로 대추즙에 꿀을 타서 드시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음.
네, 대추즙의 탄닌, 또 꿀에는 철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음.
이 밖에도 커피나 석류, 또 덜 익은 바나나, 감처럼 탄닌이 함유된 음식은 꿀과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와, 정말 건강즙을 좀
그러니까요.
음.
가볍고 이렇게 만만하게 봤는데 공부해야 될 게 생각보다 많아요.
네. 대추즙과 꿀은 안
그러니까
꿀!
먹는 게 좋다, 같이.
아우 복잡해요.
네. 네.
겨울에 대추 좀 많이 마시는데.
네.
네.
그리고 제가 오늘 꼭 여쭤보고 싶다던 그 질문, 제가 이제 질문을 드릴 건데요.
네.
하, 솔직히 저희 집에도 구석구석 건강즙들 박스채로 있습니다.
<laughs> 예.
네.
예. 근데 오늘 어, 말씀을 들어보니까는 이거 전부 다 먹을 수도 없고 또 버리자니 아깝고 이런 거 뭐 요리 건강즙 뭐
음. 네.
네.
이렇게 활용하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네.
네, 오늘 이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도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묵혀둔 건강즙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같이 추운 날 저녁 식사로 제격인 맛있는 찌개를 한번 저와 한번 끓여보셨으면 좋겠네요. 네.
어, 그런데 오늘 저희가 초대한 요리 연구가 선생님이 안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 오. 그러니까요. 예, 예.
네,
이거
어, 누가, 누가,
제가
누가 만들죠?
누가 해주시나요?
오늘은
어. 네.
아,
요리를 직접
네.
앞치마까지.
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야, 이게 소리가 나, 한, 제대로 났으면 더 좋았는데.
아, 소리, 소리가 좀
달라.
자,
어, 안 나네요.
아, 네, 이번, 예, 예, 제대로 합니다.
<laughs> 네, 변신.
아, 앞치마까지 준비를 하셨네요.
네.
아, 우리 선생님께서 직접 또 요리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아주 기대가 됩니다. 어떤 요리 해주실 건가요, 선생님?
네, 오늘은요, 양파즙을 이용해서 돼지고기 또 어, 양파를 넣은 고추장 찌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아, 양파즙, 돼지고기, 찌개, 고추장찌개.
네. 고추장 찌개. 네.
네.
재료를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마스크를 한번 끼고. 자, 재료는 앞에 보이시는데요.
네, 요새. 네.
음, 우선 어, 들어가는 재료는 양파, 또 감자가 있고요.
네. 네.
대파 들어가고요. 돼지고기 찌개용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네.
여기에 아마 이제 묵혀둔 양파즙들이 있으실 거예요.
네.
오,
양파즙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찌개에 즙이 들어간 게 참 이색적이네요.
네, 그리고 네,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그리고 들어가는 양념을 한번 보시면은요. 고추장, 된장 들어가고요. 다진 마늘, 또 육젓을 넣어주시고 액체 육젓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 후추. 이렇게 간단하죠?
어,
네.
예,
음.
간단하네요.
양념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만들어 볼 텐데요. 우선
먼저 돼지고기.
예, 냄비에 돼지고기 넣어주시고요.
네.
찌개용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집에 뭐 냉동실에 있는 짜투리 고기들 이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고기 넣어주시고 여기에 이제 돼지 기름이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제 대파를 넣어가지고 좀 향을 우러나게 할 거고요.
네.
어, 돼지고기는 겉면에 코팅이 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히 익히진 않으셔도 돼요. 이제 열에 의해서 코팅이 되면은 끓이면서 이제 거품이 잘 나질 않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색이 변할 정도까지만 달달 볶아주시면 됩니다.
네.
음.
네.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볶으면서 양파에서 또, 어, 그 대파에서 좀 대파 향도 우러나오고 고기가 코팅이 되면서 끓었을 때 또 거품이 나지 않게끔 한번 볶아주는 거죠.
네.
좀 맑은 국물을 내게 하기 위해서.
네.
자, 이렇게 지글지글.
기름은 따로 들어가지 않는 거죠?
네, 들어가죠.
돼지에서 기름이 나오니까요.
나오니까, 네.
네, 돼지에서 기름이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 달군 팬에 넣는 게 아니라 차가운 냄비에 넣고 볶기 시작을 하시면 천천히 안에서 기름이 나옵니다.
네.
자,
아,
네, 네.
이렇게 이제 색이 어느 정도 이제 테두리가 변하기 시작을 했죠.
네.
그러면 네, 붉은기가 사라지기 시작을 했으면 여기에 양파 넣어주시고요.
붉은기가 점점 사라지고 있네요. 네. 아, 양파. 네.
네.
어, 양이 많아가지고 지금 감자까지
와.
오.
오,
꽤 많은 양이죠.
예, 풍성한데요. 예.
네.
근데 생각보다 양파즙이 들어가는데 양파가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닌가요?
네.
어.
네, 우리가 양파를 이렇게 듬뿍 넣어주는 이유는 물론 양파가 채소 중에서 수분이 많고 익을수록 매운맛이 사라지고 단맛이 우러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수분 조리를 할 때도 양파를 듬뿍 넣어주면은 물을 넣지 않더라도 뭐 수육이나 아니면 카레라이스를 할 수도 있는데
맞아요.
네.
오늘은 이제 양파를 이렇게 많이 넣어주는 이유가 수분도 보충하고 또 익어서 부피가 줄어들면 양파 양이 지금은 많아 보이지만 좀 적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좀 맛을 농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그 돼지고기 넣으셨잖아요. 그때 돼지고기하고 또 양파하고 또 잘 어울린다고 그러는데 그 정말인가요?
네.
음.
네, 맞습니다.
그건 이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laughs>
네, 돼지고기 기름 때문에 아마 그런 말이 나오지 않았나
네.
네.
어.
싶은데, 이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은 기름에 잘 녹기 때문에 기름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뭐 올리브오일, 포도씨유, 아보카도 오일 등 천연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카로틴의 흡수를 높여줘 활성산소도 제거하기 때문에 노화를 방지하는 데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양파와 고기가 이제 아주 그 찰떡, 찰떡궁합이라는 그 말씀인데, 슬슬 냄새가 이제 여기까지 이제
찰떡.
아, 네. 아우, 좋아요.
풍겨오는 게, 예, 요리가 이제 그 많이 진행이 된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양파즙을 넣을 거예요.
네.
네.
양파즙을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물까지 조금 넣어줍니다. 보통 찌개를 끓일 때 물 양을 굉장히 많이 넣어주시게 되는데 이렇게 좀 자작할 정도로 넣어주시고요.
음.
이제 양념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고춧가루에 액체육젓 넣어주시고 다진 마늘 그리고 예, 된장 넣었고요.
간장에 액젓에 마늘. 어우, 냄새.
그리고 고추장까지 넣을게요. 그리고 후춧가루 넣어주신 다음에 잘 섞어주세요.
어. 지금 양념이 다 들어간 거예요?
네, 양념이 다 들어갔고요.
예.
이렇게 해서
뭔가, 뭔가 빠진 것 같은데, 느낌이.
그렇죠. 보통 우리가 찌개를 끓일 때 여기에 이것저것 또 많이 넣으시잖아요.
예.
네.
예.
돼지고기에 좀 그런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서 뭐 예를 들어서 생강이라든지 청주라든지 또 맛술이라든지 그리고 뭐 약간의 서양의 풍미를 내려면 뭐 월계수잎이나 허브 같은 것도 넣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그럴 경우에는 사실 어, 이런 재료도 다 갖추고 있기 힘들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예.
오늘 양파즙이 이것을 모든 것을 대신해 줍니다. 네.
아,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익었으면 양념을 넣고 끓여주시면 돼요.
저 양념
네.
음.
다대기처럼 만든 거예요.
그쵸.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은 뭐 일주일 이상 만들어 놓고 쓰실 수가 있으니까요.
네.
넉넉히 만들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고기가 어, 감자랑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양념을 넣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네.
네.
오늘은 식, 그쵸.
설탕이, 설탕이 근데 전혀 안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양념장 만들 때 주로 설탕 조금씩
보통 왜,
보통
그쵸.
넣잖아요.
찌개 끓일 때
넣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네.
설탕 넣으면 갑자기 이제 맛이 확 올라와서 전체 맛을
예.
네.
어우러지게 해서 어, 설탕 넣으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양파가 익게 되면은 어, 쓴맛이나 또 매운맛은 사라지고 또 단맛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설탕을 전혀 넣지
음.
양파즙이 좀 달달해요.
않아도 네.
뭐,
예, 그리고 뭐 떡볶이 같은 거 만드실 때도 이 양파즙 이용을
음.
우와.
해보시면
오,
아.
설탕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거든요, 떡볶이가.
떡볶이,
맞아.
예.
네.
전 카레에 넣어요. 카레 만들 때.
아, 네.
음.
예.
카레에 넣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보통,
카레도 뭐 양파 많이,
야, 맛 들어가는데
그쵸.
예, 예.
저걸로도 하면은 더 맛있어요. 이렇게 그 맛이 나요.
네.
감칠맛이 확 나나 봐요.
음.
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을 덮으셔가지고요. 어, 한 십이 분에서 십삼 분 정도.
아, 바글바글
음.
어, 중간에 이제 고기가 익었을 때 꺼내시면 되고, 이제
끓이네.
네.
그렇게 되면은 물의 양도 충분히 많아집니다. 그 대신 너무 센 불에서 끓이지 마시고요.
네.
중약불 정도 끓기 시작하면은 예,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물컹해질 때까지 이제 푹 끓여주시면 됩니다.
어,
네, 네.
네.
음.
요리가 이제 뭐 거의 끝난 건가요?
네, 이제 기다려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이제 시간 관계상 제가 좀 끓인 걸로 대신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 네. 시간 관계상 이제 미리 조금 끓여놓은.
네.
어, 네. 그럼 선생님, 전 궁금할 때, 궁금한 게, 양파 요리를 할 때 팁이 있다면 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양파 요리를 하실 때는요. 죄송합니다. 어, 보통 이제 양파는 바로 이제 썰어서 하시면 막 눈도 맵고 그렇잖아요.
네,
네.
근데, 어, 썰은 다음에 조금 시간을 이제 방치를 하셨다가 사용을 하시게 되면은요, 양파 공기 중에 산소랑 변화가 일어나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알리신으로 변하기 때문에
네.
네.
어, 썰은 후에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잠시 방치했다가 조리하게 되면 더 건강한 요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방치했다가 양파를 요리하면 되는군요.
네.
오, 꿀팁이네요.
네.
이제 <laughs> 냄새가 나서 <laughs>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양파즙, 네, 돼지고기, 고추장찌개, 네, 얼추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요.
네.
어, 어떻게 만드는지 저희가 그 만드는 방법, 레시피 잠깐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어슷하게 썬 대파와 돼지고기를 함께 볶아주고요. 감자와 양파를 굵직하게 썰어 놓고 젓습니다. 물 이백 밀리리터, 양념, 양파즙 한 봉지를 넣고요. 뚜껑을 덮고 양파가 물컹물컹해질 때까지 푹 끓이면 맛있는 양파즙 돼지고기 고추장찌개 완성입니다. 네. 지금 찌개가 이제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 끓는 동안 냉장고 속에 이제 묵혀둔 건강즙 활용하는 방법 몇 가지만 더 그 소개해 주실까요, 선생님?
네, 겨울철 이제 가장 흔하게 드시는 즙이 배즙이잖아요. 배즙에는 단백질을 분해해주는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고기를 이제 부드럽게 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머님들이 뭐 불고기나 또 갈비찜 만들 때 고기를 재울 때 배즙을 챙겨서 어, 재워두시는데요.
네.
이렇게 하시면 뭐 설탕을 넣지 않더라도 어, 단맛을 낼 수가 있고 또 배즙으로 고기도 부드럽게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저도 고기 재울 때 그 배즙 오래된 것들 있지, 버리기 아까운 그거 다 넣고 하거든요.
음.
예.
근데 저희 집에 또 쌓여 있는 게 그거 말고 또 사과즙 또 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런 거는 또 어떻게 쓸, 쓰, 쓰나요?
네, 사과즙도요, 고기를 부드럽게 하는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스테이크나 돈가스 같은 고기 요리 소스나 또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 때도 예, 잘 어울리고요.
아, 드레싱.
또 생사과를 같이 갈아서 요리할 경우에는 시큼한 맛이 또 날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데 즙을 활용하게 되면 달콤한 맛은 더해지기도 하고 또 신맛은 좀 배제가 되기 때문에 어, 요리의 활용도가 좀 높아진다고 할 수 있고요.
네.
또 음식의 풍미를 한 번에 잡아주기 때문에 사과즙 또한 양파즙처럼 설탕이 들어가는 모든 음식에 어, 설탕 대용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고, 또 입맛 없을 때 쫄면에 넣어서 매콤하게 또 비벼 드시면 네, 비빔장으로도 좋고요.
음, 그러네.
아까 또 말씀하신 것처럼 카레 만들 때도 사과즙을 넣으시면 훨씬 달콤하고 깊은 맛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저 집에 사과즙 있는데 카레 만들 때 꼭 넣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아, 그런데 선생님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저는 좀 소화가 잘 안 돼서 매실즙을 챙겨서 먹고 있거든요.
어. 음.
매실즙도 좀 활용 가능한 요리가 있을까요?
예, 매실즙 활용한 요리. 네.
네, 매실즙 같은 경우에는 특유한 맛이 좀 강하잖아요. 그래서 양파즙이나 사과즙처럼 다양한 요리에 두루두루 쓰기는 조금 어렵고요.
네.
어, 요리할 때 뭐 소량씩만 넣어주면 또 감칠맛은 더해주는 뭐 마법의 감미료처럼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네, 네.
근데 지금 바깥 저 시청자분들은 모르겠지만 지금 아, 미치겠어요. 스튜디오 안에 지금 냄새가 아주 보글보글 냄새가고 지금 그 타겠어요. 조금 조금 줄여야 되실 것 같아.
네, 네.
좀 탄내도 조금 나는 것 같은데 그 밑에.
네, 그렇죠. 탈 것 같죠. 네, 줄였습니다. <laughs>
네, 아유, 저희가 이제 그 코로나 방역 지침 때문에
아, 이거 큰일 났네. 밥 생각나서. 네.
음.
원래는 이제 시식도 했었는데 요즘에 이제 못하니까
아, 안
아우.
너무 아쉽습니다.
되는구나.
그림이 이제 떡인 것 같은데요.
네.
이제 뭐, 냄, 그 냄새로 봐서는 요리가 완성이 된 거죠?
네. 네, 지금 보글보글 끓었고
아.
네.
양파가 아까 부피가 굉장히 많았는데 많이 줄었죠.
네.
반에 반으로 줄었어요.
네, 그리고 국물도 굉장히 진하게 우러나왔습니다. 뭐 냄새는 뭐 스튜디오 전체에 막 번지고 있는데 너무 좋죠.
네, 이렇게 저녁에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밥을 비벼 드셔도 좋고요.
네. 네.
그리고 찌개로 정말 하루 지나면 또 더 맛있거든요. 오늘 넉넉히 만드셔가지고 내일까지 드시면 좋을 것
아.
아, 오늘 만들어서 내일까지, 예, 맛있게
같습니다. 네.
먹을 수 있네요.
드시면 되겠네요.
저렇게 해서 자박하게 자작하게 저렇게 해서 밥
네.
네.
비벼 먹어도 맛있겠어요.
네.
네.
와, 네.
음.
예쁘게 지금 돌아가고 있네요.
양파즙 돼지고기찌개 완성입니다.
네.
아, 맛있겠다.
네, 양파즙이 들어가서 아주 달달하면서도 또 이제 고추장이 들어가서, 예, 또 매콤한, 달달하고 매콤한 맛이 다 들어가 있는 양파즙 돼지고기 고추장찌개 완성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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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우리 그 시청자 질문 들어가기 전에 우리 그 김상우 서-, 선생님께서 뭐 궁금하신 게 좀 있으시다고요?
아, 제가 항상 뭐 맛이 어떠냐 물어보면 이 식상한 대답 있잖아요.
<laughs> 보통 저 맛은 지금
네.
어, 최고예요.
뭐 맛보기는 어렵지만 네.
어.
보통 맛은 어떤가요?
네.
아, 저, 저는 항상 하는 게 그 얘기만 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최고예요. 정말 맛있어요. 그거 말고 진짜 찐으로.
아, 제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그럼 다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어, 보통 우리가 찌개 끓이면은 찌개 물 맞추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런데 양파즙을 넣게 되면은 양파즙에는 글루탄산 나트륨이라는 감칠맛 성분도 풍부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건강을 위해서도 어, 물론 분명히 역할이 있지만 또 맛있는 음식을 어, 실패 없이 하기 위해서 양파즙이 굉장히 뭔가 조미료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리 초보에게도 그리고 조금 더 깊은 맛이 있는 음식을 만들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도 양파즙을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양배추즙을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양배추즙이 달달하거든요.
오.
전문가들의 소견 잠깐 들어볼까요? 양배추즙, 양배추즙 어떻습니까?
어, 양배추는 좀 특유의 어떻게 보면 약간의 비릿한 맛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음.
그걸 좀 가려줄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양배추가 들어가는 요리, 뭐 떡볶이 같은 데 오히려 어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네, 예, 또 생각나시겠죠.
아, 양배추즙은 떡볶이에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리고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해봐요 생방송 오후 한 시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이 두 시 일 분인데요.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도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남겨주셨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살, 일곱 살 아이들 매일 아침 사과즙 하나씩 먹는데 괜찮을까요? 기관지가 약한 아이들이라 수세미청과 배 도라지청도 매일 먹어요.
아, 수세미청?
어, 저도 아이들 사과즙 먹이고 있거든요.
어. 네.
괜찮을까요, 선생님?
어, 사실 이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생과일로 준비를 해서 드-, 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기는 하고요.
네.
특히나 이 청도 사실은 제조하는 과정에서 설탕이 조금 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그 사 세, 칠 세 성장기 아이들이 당분 섭취가 많지 않게 양을 좀 조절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성장기 아이들에게는 당분이 지나치게 함유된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이네요.
원래 즙이라는 것은 사실은 아까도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씹기 어렵거나 혹은 삼키기가 어려운 사람들한테 해당하는 거고요.
네. 네.
씹을 수 있는 분들은 씹는 게 좋습니다.
음.
일단 우리가 착즙을 만드는 순간 그 안에는 섬유질들이 다 갈아가지고 없어지게 돼요.
네.
사실 대장이라든지 면역에 관련되는 가장 좋은 성분은 그 섬유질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우리가 그 이 섬유질, 섬유질이 어디에 좋냐면 대장이 가장 좋아하는 거거든요. 대장이 면역이랑 바로 연관이 되어 있는데 이 섬유질의 삼 대 섬유질이 양파, 브로콜리, 치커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 양파 즙을 만드시면은 양파 나머지 찌꺼기를 저한테 주시는 게 <laughs> 저는 감사하게 건강을 위해서 먹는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건강이 이제 허락을 한다면 뭐 이렇게 즙보다는 음. 그 생과일로 저작거리면서 어, 드시는 게 좋겠다는 이제 말씀이시네요. 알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 질문 다음 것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떤 질문일까요? 건강즙 공복에 안 좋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즙이 아닌 생과일이나 생채소는 공복에 먹으면 어떨까요?
오, 너무
하셨네요.
물론 이 생과일 중에서도 우리 산도가 강한 게 있어요.
궁금해지는데요?
예를 들자면 오렌지 주스라든지 뭐 아주 시큼한 거, 물론 산도가 강하기 때문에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이 공복에 먹게 되면 분명히 위장장애가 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생과일 같은 거를 특히 산도가 강한 생과일을 드실 때는 식후에 드시는 게 좋겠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시청자 질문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질문이었을까요?
네.
협심증 약을 복용 중인데 칡즙을 먹어도 되나요?
네, 이 대답은 좀 짧게 부탁드릴게요.
칡즙은 사실은 별 상관이 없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아.
그렇지만 뭐든지 과도하면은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없기 때문에 과도하게 드시는 것만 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너무 많이만 안 드시면, 네, 적당히 드시면 괜찮을 것 같다는 말씀입니다.
음.
자, 이제 저희 프로그램 오늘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 건강즙 제대로 잘 먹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고요. 다음 주 월요일 방송 잠깐 예고해드리면, 연말 연시 선물 일 위가 이제 단연 건강제인데, 영양제인데, 어떻게 골라 먹어야 될지 이제 고민이라면 다음 주 월요일 방송 꼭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영양제 잘 고르는 법에 대해서 또 저희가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 한 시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